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원하고 맛있는 무와 굴국을 준비했어요. 제가 또 맛나게 준비해 볼게요. 이 바다의 우유라고 하는 굴. 이 굴은 300g이고 무도 300g 만들 거예요. 그리고 대파 절반. 이 간단한 재료를 가지고 시원하게 맛깔나게 제가 또 해볼게요. 자, 이 굴을 먼저 소금 한 수저를 넣어주고 이렇게 좀 조물락조물락 해줘야 돼요. 이 속에서 이렇게 거무튀튀한 쩍이 나오거든요. 얘를 이렇게 소금을 넣어야만이 이렇게 잘 나와요. 자, 이렇게 한참 치대다 보면은 이렇게 거무튀튀하게 나오죠. 꼭 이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. 얘도 이렇게 3번 정도는 씻어줘야만이 맑은 물이 나오고 깨끗해져요. 이 굴국 여기 무를 썰 때에는 그날의 기분 따라 아무렇게 썰으셔도 돼요. 자, 300g 정도면 작은 무 두 덩어리면 될 것 같아. 근데 얘를 이렇게 옛날 어른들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필 깎듯이 이렇게 썰어서 하면 저는 좀 무가 같은 무라도 좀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. 자, 이렇게 썰어도 되고, 또 이렇게 썰기가 뭐하면 깍두기처럼 얇게 얇게 그냥 깍두기 모양으로 얇게 얇게 썰고, 이렇게 또 채를 썰어도 돼요. 채를 그 대신에 살짝 굵어도 괜찮고 이렇게 굵직굵직하게요. 대파 반 개도 이렇게 송송 썰어줘요. 썰기 준비는 다 됐네요. 자, 여기에 참기름 2수저를 넣고요. 자, 다진 마늘 반 수저를 넣고, 자, 이렇게 무를 먼저 넣고 좀 볶아주세요. 근데 볶다 보면은 무에서 수분이 빠질 수가 좀 줄어들 수가 있잖아요. 이럴 때는 물을 살짝 넣어줘서 타지 않게 좀 해주세요. 여기에 바로 까나리 액젓 같이 넣어서 무에 좀 간이 들라고 좀 이렇게 해주세요. 까나리 액젓 한 수저 반 정도만 넣으세요. 무가 살짝 이렇게 투명한 색깔이 나오잖아요. 익으면 하얀색에서 이렇게 투명한 색깔이 살짝 나올 때 이제 물을 부어주면 돼요. 물은 800ml 정도 부을 거예요.
자, 이 무가 이제 한 15분 정도 끓이면 완전히 익거든요. 이럴 때 이제 굴을 깨끗이 씻어놓은 굴을 넣어주고, 그리고 굴이 들어갔기 때문에 여기 후추를 꼭 한번 넣어줘 보세요. 그러면 훨씬 맛있어요. 자, 마무리로 대파만 넣어주면 완성. 자, 참 시원하겠죠? 무국도 시원한데 이 생굴까지 들어가서 정말로 시원하고 이 몸속을 올 무가 좀 따뜻하게 해주는 기능이 있잖아요. 자, 간단하니까 올 겨울에 이 무하고 이 굴을 자주 좀 드셔보세요. 그러면 겨울이 아마 거뜬해질 거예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간단한 무국과 굴국을 준비했어요. 오늘 저녁에 밥상에 올리셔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